진짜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허, 이 자식이. 야, 또 기절 건 거 아니야, 너 나한테? 어, 야야야야야. 아, 기절. 조졌다, 조졌다. 와. 제가 이거 잡아드립니다. 책임지고. 제가 이거 잡아드립니다. 책임지고. 자, 와요. 키린 잡아드립니다. <clears throat> 키린 받아요.
키린셋 간다.
키린 받으세요.
네, 올 키린셋 갑니다.
아, 올 키린 세트로 갑니다.
이거 올 키린셋 아니면 답이 없어, 이거.
<laughs> 그러니까.
변명입니까?
올 키린셋에 올 그거 체력에다가 이제 아주 그냥 올 내려주까지 다 박아버린다.
다 박았어요, 저도.
예.
와, 저는 진짜 웃긴 게 내래쪽 하나도 없어요.
아, 없어요?
아니, 그냥 가만히 계세요. 저희가 때리고 있을게요. <laughs>
<laughs> 아, 있는 사람이 때려야 되는데 방금 나 너무 세게 콤보를 맞았어, 형님들. 생각보다 너무 세게 맞았어요.
아니, 전 한 방에 죽었어요.
아, 그거. 받으셨어요?
예, 아우, 번개 더럽게 세네, 진짜.
나 안 그래도 안 죽으려고 이렇게 내래하고 체력 다 입고 간 건데. 와, 저걸 죽어버리네.
아, 간만에 키린한테 멘탈 터져보네.
<laughs> 아니, 근데 키리는 저거는 누구나 멘탈 터질 수 있어요. 저거 한 번 방심하면 끝나기 때문에 바로.
아, 솔직히 혼자 잡는 건 편한데.
아, 그치.
선생님이 혼자 가야 돼요.
어우,
아니, 근데 혼자 잡기가 힘들어요. 내가 49렙 때 진짜 혼자 잡았는데 힘든 게 사실이에요.
예.
왜냐면 저 때는 장식주가 없단 말이야.
아니, 그리고 저게,
맞아요. 하나도 없어요.
예.
키린이 문제가 옛날에 진짜 약했어요. 고령 중에서 진짜 최약체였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쟤가 갑자기 여기 오면서 더럽게 세진 거예요, 진짜.
수문장 제대로 만들어놨어. 저거 진짜로 내가 보기엔 저거 49렙에 나는 저거 진짜 혼자 깼거든요. 한 세 번 그 구조 요청을 했는데 사람들이 안 도와주는 게 아니고 와서 더 죽어. 그러니까 완전 초반대라서 계속 죽어, 사람들이 자기들도 모르니까.
내가 다 죽여놨는데 내가.
음,
아니, 그게 원래 임무 퀘스트가 자기 퀘스트까지 깨지는데 막 사람들이 49렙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제 그거.
아, 그렇지.
네.
그럼 못 깨. 같은 49렙이면 못 깨, 저거는.
근데 솔직히 편하게 깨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멀티하니까 이제 무서운 걸 알게 됐죠.
멀티하면 힘들어요, 저거.
예. 아, 다 못써.
아, 근데 이번에,
야, 그래도 29렙 바젤 두 마리 수문장도 깨주시고, 요번에도 또 깨주시려고 이렇게 와주신 거 고맙네요.
아, <laughs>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나중 되면
<laughs>
이미 눌렀습니다.
추천으로 받겠습니다.
네, 눌려져 있습니다.
네.
구독은 한 번 더 누르면 되나요?
<laughs> 아니, 그러면 큰일 납니다, 형님.
보수금 보험 떴네요.
제일 안 좋은,
한 두세 번만 누를 거예요.
빨간색이 없어지겠죠.
네. 위에 있네.
보수금 보험 떴습니다.
아, 여기서 기다릴게요. 여기 위에 싸우지 마요.
아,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위에 올라가면 힘들어요. 여기 싸우는 게 나아요.
난 여기서 보는 게, 여기가 번개가 안 보이던데, 나는.
아, 이게 색깔 때문에, 아, 근데 저기는 좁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맞아요.
음,
차라리 여기가 편해요. 저기는 계속 왔다 갔다 걸어가지고 움직이기도 힘들고.
오케이, 오케이.
해머가 여기 단차 공격이 쉬워서 여기도 많이 하시던데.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올라타려고 지금 여기 하려는 거예요.
아, 맞다, 맞다.
제가 올라타면 딜타임이 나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올라타면은 끝나는 거거든, 거의.
네.
풀딜이거든, 올라타면 얘는.
근데 한 번밖에 못 올라타요. 온다. 연톡할게요. 준비하시고, 좋습니다.
회피 먹고.
갔다, 쳤다! 아, 아니다. 아, 데미지 너무 씹었더라.
우와.
와, 아까 100점대 그 역시 생존술. 어디가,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집중해서.
자, 강타. 오호. 조심, 달려가요.
피해주고,
머리. 아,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분노하면 6딜이 너무 세져서.
피해주고,
세 번. 아, 안 맞네. 아, 어디가? 내려와. 아, 간만에 마이크를 괜히 껴. 괜찮아. 마이크 안 말고 하니까.
다시 집어넣고, 5, 6에 빼주고.
없어. 아, 이거 어디 가냐.
이거 데미지 좀 여니까 30 뜨는데 실화입니까?
오야.
번개 안 쓰나, 앞으로?
근데 이제 얘를 먹이로 삼는 애가 있어요.
얘 넘어지겠다. 아이고, 이거 맞추면 넘어지는 건데.
얘를 먹고 사는 애가 있어요. 원숭이. 말하자.
오, 야야야, 아이고, 이걸 맞아버리네.
우와.
나 되게,
미쳐, 미쳐, 미쳐. 와, 야, 내려준대? 이걸 맞으니까 저렇게 돼?
야, 조심하세요.
오, 조심, 조심.
번개 충전?
아니, 어디 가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좀 깨워줘, 깨워줘, 깨워줘. <laughs>
<laughs>
제발! 올라타라! 왜 못 올라타니?
자, 갑니다. 기절. 기절 갑시다. 아이고,
아, 야, 빨리. 아이고.
나대는 거 봐, 얘.
아, 이래서 내가
야, 무슨.
쟤 지금 굴러져.
키린이 싫어.
야, 기절, 기절! 나 죽어, 나 죽어!
야, 헐랭 제일 높으신 분이, 어이구. 그래서 그네. 그게 있어요. 헐랭이 높으면 이제 수레를 타면 안 되는 그런 죄책감.
<laughs>
아,
이게, 사람들 좋아하고 있는 건데 막 수레 타면 이제, 아, 나 왜 이러니?
아니, 저거는.
갑자기. 이를 못 먹고.
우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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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아, 이게 뭐냐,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힘들어, 진짜.
저 한 대만, 한 대만, 한
아이고야 이연동.
근데 야옹이 보험금 누가 받았습니까?
대만.
야옹이 보험금 캐리다, 이거.
제가 받았어요.
오, 나이스.
야, 뭐야, 뭐야!
와, 전박이, 전박이.
조심하세요.
아니, 씨. 야, 이 새끼 두 번 연속으로 왜 저걸 써?
한다. 야, 너 타니?
아우,
으헤헤헤.
야, 어디가? 일로 와.
새끼, 아유!
아, 얘랑 하면 말이 많아져.
아니, 얘를 잡으라고 만든 건가, 진짜.
야, 얘, 이거를
오!
아유, 나,
진짜 49렙에 못 잡는 거라니까, 이거 원래는. 진짜 대검들은 못 잡아요, 이거 49렙에.
이거 납도 대결 좀 해봐요, 도대체.
아, 그렇지. 납도 죽여야지. 송납 죽여야지.
저도 대검 멘탈 터져서 톡으로 답.
야, 이 정도면 탈 때 됐는데? 왜 안 타냐?
그러니까, 이거 나는 대검으로 잡긴 했는데 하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거 봐, 저거 어떡할 거냐.
아씨, 아까 탔는데? 데미지가 낮아서 그런가? 아, 이게 디아블로스에 비해서 데미지가 너무 낮아, 이게. 어, 탄다! 못하네.
제가 한번 타볼까요?
와, 쟤는 이게 1대1 튕기네.
어, 얘 도망가요. 안 돼! 하지마!
아야, 도망가는 게 나아. 도망가는 게 나아. 이제 달았다는 거야, 피가. 충분히 갈 수 있는 게 생겼어, 이제.
저기 에반데. 얘니 좀 심각한데.
갑시다.
아,
야, 얘 어디, 야, 어디 있어, 얘.
저 아래에 있어요.
물약 좀 채우고 갈게요.
여긴가? 여기다, 여기.
네, 여기 아래, 여기.
아, 네!
올라와. 아, 내려와. 탄다!
제가 탔어요.
못 탔다.
두드려 패, 빨리!
오,
큰 그림 제대로 그렸습니다, 제가.
올라갑니다. 나, 내가 탈 수 있어.
자, 형님들 청골마 샀어요.
해머의 승리. 근데 쟤 한 번밖에 못 타요, 사실.
청골마 샀어요. 빨리.
멀티해가지고. 야, 어디가.
빠르죠? 청골마.
야, 빠르시네. 오케이, 나이스.
넘어졌다, 넘어졌다, 너. 빨리.
넘어졌다.
백, 뚝배기를 깼어. 아,
야, 이거 뭐 방향이 어디로 뒤틀어지는 거야?
아,
자, 이제 조심, 이제
아,
낙타가.
조심, 조심, 조심. 너무 신내면 안 돼. 너무 신내면 안 돼.
아,
<laughs>
나 혼자. 아, 근데 데미지가 안 나온다, 진짜. 아, 너무 안 될 것 같다.
어우, 야야야, 뭐야, 이거. 왜 날아가나. 크, 저게 무서워. 저거 전기 저거거든? 저 기절 전기거든, 저게?
아, 뭐.
오,
아!
안녕하세요.
TV.
와, 맞았다, 이거.
아, 야, 저 광수 날라가네.
저거 태클로 씹어줄 수도 있던데, 나 이번에 조심해야겠다, 이번에. 이건 조심해야겠다.
와, 이렇게 머리를 치는데 기절이 안 된다.
오!
너무하다, 진짜.
뭐야, 이거?
해머입니다.
조심하세요.
머리.
스무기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갑시다!
오케이.
가자! 넘어서라.
뚝배기 가자.
야, 뭐야, 나 이거 왜 여기로 왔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칼이 튕기지?
넘어갔어요.
왜 나 여기로 왔어?
오케이. 아, 이거 원래 한 500 떠야 되는데, 이거.
오, 조심하세요.
어우, 나 태클로 막았는데 저거, 기절!
제가 때릴게요.
아, 살려줘봐!
아,
조심, 조심.
이래서 내가 여기가 싫어. 이게 뭐 별로도 아니고.
야, 지옥이다, 여기.
오, 와,
이래서 제가 여기 싫다는 거예요. 얘 구석에서 밖에서 번개만 쏘고 있는 거. 오케이, 머리.
기절인가? 안 돼!
조심하세요.
아, 우와.
오케이, 머리.
오, 오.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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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건 깨. 이렇게 하면 깨지, 깨기는. 근데 짜증난다, 이거지.
깨기.
못 깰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키린이 싫어.
집중만 하면.
예, 깨긴 깨요.
예. 근데 이거를 내가 49렙에 잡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난 더 신기해, 이거를.
근데 저는 저의 금간을 먹어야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제가 금간 모으고 있거든요. 이제 얘만 남았어요. 얘랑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그거 하는구나. 그거 모으는 거.
예, 플래티넘 먹으려고요. 지금 판주보다 플래티넘이 더 빨리 먹게 생겼어요.
뭐냐, 여기다 돌아.
대가리.
아, 계속 이렇게 잡아놔. 진짜 한 대 한 대 때려봐.
대검은 그것밖에 답이 없어요. 햄버도 그렇고. 저도 지금 어퍼 코너 주고, 머리가 떨어져.
아우, 야야야, 태클. 아, 태클.
나 여기도 싫어.
뭐야, 이거.
연통 깝니다.
아, 야야야야야, 나 기절, 기절. 아, 좀 날려줘봐요.
잠시만요.
오!
잘랐다.
<laughs> 다 나한테 와서 다 죽겠다, 다 죽겠다.
무단횡단님 이슬에 축하, 축하.
<laughs> 이수래.
아니, 저 이제 안 갈게요, 그럼.
<laughs>
<laughs>
번개 조심.
봉수분법 한번 탔는데.
553 연벙.
하이라이트는 내 거. 아.
아니, 저거 오바다, 진짜.
오케이!
뻥
오케이, 잘 잡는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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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고. 너무 어려워, 키린.
잘 잡아요.
씨.
어,
어?
해골 떴다, 해골 떴다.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게 게임이야, 이게? 어?
이제 여기서 수레 타는 사람 죄인입니다.
아, 나 가면 안 되겠다, 그럼.
아, 그렇다. <laughs>
아, 그냥 잡았네, 근데. 아, 나 너무, 너무 근데 방심을 한다, 내가.
네, 잡았는데 이제 여기서 수레 타는 다 알아.
저 올라가서 저 질풍참 박읍시다, 저거.
야.
멈추지 말고 질풍참 박읍시다, 올라가서. 못 깨, 못 깨, 이거 멈추면 못 깨요.
아, 튕기는,
뭐, 때리지 마, 이거.
와, 튕기는 것 봐.
폭탄 박아요, 폭탄 박아.
아니, 어차피 못 멈춰요, 얘. 얘 멈출 수가 없어요.
못 깨, 못 깨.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집중해야 돼, 이거. 이거 못 깨면은,
아무리 때려도 안 빠져.
이제 역적수레 남음 키읔 키읔 키읔.
이거
극혐.
역적 수레니까 큰일 납니다, 이거.
예. 아, 근데 이미 이수의 사실 시점에서 역적이에요.
아, 그러니까. 나 일단, 이거 못 잡으면 내가 역적이 되기 때문에 안 돼요.
<laughs> 보험금 안 터졌으면 이미 끝난 거였어요.
폭탄 박으셔야 됩니다, 다들. 그러니까.
아, 또 재밌다.
야, 근데 이 세팅을 하고 왔는데도 이렇게 죽는다고?
예, 기린이 그렇습니다.
하, 미쳤다, 진짜. 쟤 뭐야.
근데 걔는 아마 키 일반보다 약할 거예요. 어렵네요.
아, 100렙, 다음 100렙캐 같이 갑시다, 100렙캐.
무다님 100렙 같이 하실래요?
저 백랭 좋죠.
아, 백렉 좋죠.
100렙캐 누구누구 있습니까? 100렙캐? 여기다 박아놓은 다음에 뒤쪽에 박아, 이거.
백렉 하면 차이?
뒤쪽에. 뒤쪽에 박아요, 뒤쪽에. 앞쪽으로 저거 때려야 되니까 얘 몸속으로 아주 집어넣어, 폭탄을.
전 오로지 뚝배기입니다.
절명참 각이다.
절망창각이죠?
저는 해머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 수주해놨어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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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자, 머리 어디야?
스태미나. 저의 스태미나가 줄고,
이게 들어갈지 모르겠네. 내가 확실하게 이것 때문에, 폭탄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제가 때릴까요?
폭탄 때문에. 되겠다.
저 스태미나가 줄어들고 있어요.
됐다, 됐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우와.
오케이, 머리 뚝배기 들어갔어요.
이파.
자, 자, 자.
오, 조심하세요.
오, 야, 야. 무서워, 씨.
나 이제 한 대씩만 칩니다. 절대 안 해. 욕심 안 부려.
저 어퍼만 칩니다.
어, 좋다.
미친.
오,
얘 좀 있으면 가요, 근데. 좀만, 오! 좀만 때리면 가, 좀만 때리면.
우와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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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nice, nice. 아, 얘 뭐야.
오지마. 접근을 못해.
아, 얘 어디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오,
이걸 왜 먹어, 지금. 자, 자, 자.
와,
폭폭다! 안 들어갔죠?
에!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잠깐만요.
무다님 야트 3혼신 3 슈퍼 외심 3 동시에 세팅 가능한가요?
지금 좀 이따가 답변해드림.
키린은 집중해야 합니다.
우와.
오케이, 머리,
아!
연통 깔게요. 아, 야.
무조건 살려야 돼요. 물약만 먹어, 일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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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통!
아, 잠깐만요, 아저씨.
아유.
제발 아니 마세요. 머리, 오케이, 나이스.
아, 그렇지. 이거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이번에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
보내야 돼.
보내, 보내, 보내. 아이디어 없어.
아, 잠깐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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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머리!
지옥이야, 지옥.
제발!
아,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잡았어. 씨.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잡았어, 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잡았어.
이게 뭐라고.
와.
아, 역적수레. 드디어 벗어났다.
이게 헐렉 100 넘는 사람들끼리 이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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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무하 물결표.
잡았어. 씨.
상고름도 이렇게 빡세진 않겠다, 야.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어렵다.
세 분 다 감사합니다.
대검 버리고
아, 역전술의
한 번씩 날아가야죠.
힐러로 가면 힐
와, 진짜 힘들다.
예능각이었는데.
날아가야지.
아, 씨.
키읔 키읔.